스윙 아니야, 스윙?
배트 던졌는데.
방망이가 던졌을 때 이게 앞으로 갔는지 <laughs> 뒤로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번트 아니야?
그러니까.
일자로 놓으면 번트 아니에요. 일자로 놓으면 번트. 스트라이크. 그거 궁금하긴 하다. 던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도 그것도 각도에 따라 틀리죠.
각도 달리겠지 그것도?
옛날에 이래갖고 머리로 올라오니까 이렇게 피해갖고
여기서 놓치면은 예. 그건 스윙이잖아.
그거 스윙.
<laughs> 스윙 당하는 많이 봤어요.
아 맞다, 프로야구 하는구나. 지금 몇 대 몇이에요?
1대0.
1대0. KT가
2시에 시작해, 2시에.
거의 끝날 때 됐는데?
이기는 중.
어.
이겨요?
KT가 이기는 중 8회 초.
KT가 이겨요? 아 두산이 양인재 빠진다고 점수를 그냥 하나도 못 내나?
예.
기아가 추출한 팀이 두산이에요. 두산이 유일하게 기아한테 앞서는 팀이에요. 나머지는
윤도현도 엄청 잘하더니.
윤도현이가 원래 더 잘했잖아.
걔는 키스톤 하면은 뭐 장난 아니겠네.
그래서 김선빈이가 내년에 1루로 밀리지 않을까.
1루야?
<laughs> 김선빈 써야 될 거 아니야. 첫 희생자 되는 거예요? 첫 희생자? 오이한테 지는 첫 희생자.
아, 오이가 왜요?
아니 오이가 이긴 적이 없던 거죠.
근데 이겼어요.
다 4위가 이겼어.
하나 아니었어, 근데? 그러고
아이, 우리 하나인데 저기 뭐야, 하나인데 제2의 팀 KT.
근데 갑자기 그래.
아니, 박영현 그날 사진 찍은 날
주민채 씨.
바꿨어? <laughs> 바꿨어요?
아니.
걔는 바꿨나 봐요.
아니야, 하나랬는데 유니폼 사달래. <laughs> 그래가지고 내려가서 유니폼 사가지고.
아,
걔 사진 찍고 유니폼 샀는데 걔가 승리 투수 됐어요.
박영현 오늘 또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사면 초해야지 어떻게. 아 이겨야 되는데. 그런 게 어딨어.
그치. 어쩔 수 없지.
그래가지고 어제 왜 올리지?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그 4점에서 올릴 건 아니었는데.
4점 차인데.
김지훈을 안 뺏겼어야지. 김지훈 안 뺏겼으면 그렇게까지 안 갔지.
그러니까 하나도 그때 김기현을 샀어야 되는데. 맞죠? 살 때 김기현을 샀어야지.
아마 이제 뭐 수영준이랑 다 막 다 나오겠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나 너네 거 못 알아듣겠다. 아, 나 못 알아듣겠다, 쟤네 거는. 너무 뭉겠다.
볼넷이야?
4?
더블, 더블, 더블.
3루 2루 더블 한번 가보자. 3루 2루.
민수 있으니까 가능할 수도 있어. <laughs> 어, 번트야?
대줘, 대줘.
딴 데 보지 마라. 그냥 해라.
근데 약간 무슨 호랑이 같아.
또 들어가. 오우, 잘 됐다.
1루, 1루!
비었잖아. 다 비었잖아.
야, 2루수가 1루 들어와야지, 1루. 라온이가 일로 들어와야지. 얘 유격가 있어, 저 2루 가야지. 근데 이게 애들 연습 별로 안 했어. 다 바뀌었, 꾸준히 지금 다 바뀌었어. 어떻게 잘 됐네.
아우, 저기 목 아프겠다.
기가 막히게 됐네.
잘 됐어.
<laughs> 야, 옆에서 감독님이 혼내고 있는데 응원.
북한이야.
응?
<laughs> 완전 북한이야.
아우.
무조건 막아야 된다, 동준아. 빠지면 동주다. 무조건 막아야 된다.
좋다. 아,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파울. 그물이 살렸다.
전문용어로 망살입니다. 망살.
망사? <laughs> 망살.
망살.
망생은 안 돼, 망생?
전문용어로 망살.
망생?
망 살렸다.
망.
망, 망, 망. 망사야, 망사.
죽으면 망사.
죽으면 망사. 어, 죽으면 망사. 또야?
다시 망.
오!
다시 망.
잡고 안 맞았다고 <laughs> 쟤 우기면은.
우리 대회 나갈 때 저렇게 위에 그물 있으면 아 오래 걸리겠네.
이거 그물 없어도 인필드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대회 나갈
아, 인필드.
예.
때 그물 있는데 가면은 아 오래 걸리겠네 <laughs>
어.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인필드 될 게.
그러고 있어. 예.
어우, 잘 쳤다.
3루 3루 찍어, 찍어, 찍어.
오!
홈 좋아, 홈 좋아, 홈 좋아, 홈 좋아.
나이스.
오케이.
원아웃.
어. 아, 이제 더블. 더블, 더블.
아, 도루가 있네. 견제가 있네. 도루. 리드가 있어.
저 고학년 룰로 하는 것 같아요.
음.
제아 준비하는 거죠. 아, 앞으로 나 제아 앞으로 들어오라고. 아, 헷갈리네. 제아랑 제아랑 진짜. 아, 이거 하길래 제아 준비하라는 건가? 근데 제아였어 앞에.
아 까비.
포스 글러브 코치님.
길 들여져 있는 건 좋지.
나 돈 없어서 못 사. 120만 원 좀 모아서 언제 사 글러브.
세금도 떼야 되고.
한 10만 년 걸리겠네.
아우.
이거
어, 뭐야.
이게 앞에가 안 껴주면 싹 다 죽거든.
어.
저 몸으로 막아야 되는데 공을 통과시키고 있네. 오케이.
오.
됐어, 됐어. 잘했어.
원아웃. 안타 맞은 거 처음이고. 번역을 정답이네.
<laughs> 타스 들고 다녀. 어우.
어, 이제 시합 언제 하러 가?
응?
이제 시합 언제 하러 가? 주말에.
몰라? 요번 주에 뭐 시합 있다고 그랬던데. 이게 원래 5일이었는데 2일날 있다고 해서 생각해보니까 할 수 있어. 5일날은 사실 훈련했으니까 힘들 것 같아. 니랑 얘기야?
응.
그래도 씨. 솔직히 아, 내가 얘기했으면 내 컴퓨터 이거 상당히 아, 아닌데.
1% 있는데? 다 10얼마 하지 않아?
그냥 어. <laughs> 이제 아니 은재는 그나마 야 내가 너 야구하면 아빠 자기 왜 하잖아.
둘 다?
야구하면 사줄게. <laughs> 그래야지 내가 이거 응원복 불 들어오다 그것도 사 먹어 그냥.
응.
35,000원이라고?
난 그 18만 원 뜯기고 왔어.
마킹 됐을 거야.
마킹 박영현 해가지고 너 누가 할 거야? 감독 안 해? 아이, 저 오늘 박영현 선수랑 사진 찍었어요. 박영현 해야 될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 해라.
박연영이 걔 송정 감독님 제자인데.
유신 있을 때?
네.
나 하나 박정현 동생이잖아.
그래?
하나 박정현 동생. 이제 야구 안 해? 야구 하잖아. 2시간. 하루. 2시간. 핸드폰 2시간.
1주장 2루타. 왜 안 돌아가? 한 명?
2, 3루였어, 2, 3루.
2, 3였어?
어.
코스가 싹쓸이 코스네.
몇 점 준 거예요, 지금? 몇 점 준 거예요? 4점 준 거예요?
5대2, 5대2, 5대2.
2로.
원아웃이야?
원아웃.
중요한 건 우리 연습하는 거 있다.
맞으면서 치는 거야.
투수도 큰 사람 투수도. 오늘 피하고 안 하고. 왜 피해 그거를? 몸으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막아야지. 마지막 회야 벌써.
33.